그래서 이제 오늘은 여러분들이 국민연금, 주택연금, 농지연금을 마스터한 날인데, 이번에 보면은 직장인, 어, 평균 은퇴 나이가 사십구 세, 오십 세, 오십일 세 보통 거기서 나옵니다. 지금 데이터를 보면은. 그래서 이제 다 조금 좀 틀리겠지만은 평균적으로 한 오십 세쯤 되면은 제이의 이제 창업을 하든지 인생을 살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럼 오십 세까지 이제 영업을 하든지 여러분들이 보통 직장을 다니든지 하면은 이제 은퇴를 해야 되는데, 은행은 보통 뭐 오십오 세 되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지명도 보니까 나오고 뭐 한 이 년 정도 어 저기 피크 타임 비슷하게, 어, 감사 업무를 하고 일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좀 행복한 이야기고, 일단 여러분도 이제 지금, 어, 봉급 생활자들은 요 정도에서 보통 여기서부터 보통 한 오십일 세 보통 그렇게 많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어, 여러분들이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지금 문제는, 어, 오십 세 일곱 중에 한 명이, 어, 백 세가 산대요. 이건 또 뭐 괜찮은데, 잘 보시면은, 어, 내가 백 살까지 살 확률이, 그죠? 어, 요 보면 나오는데 쭉 뭐 나와 있어요. 나오는데 요 잘 읽어보면요, 오십 세 여성 절반이 구십삼 세 이상 산다고 통계청이 지금 발표한 자료가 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십팔 년 생명표에 따르면은 오십 세 이상 여성이 절반이, 절반이 지금 구십삼 세 이상 산다. 지금 요 여성분들 계시죠? 여러분들은 보통은 막 거의 절반은 구십세 살까지 산대요. 지금부터. 좀 끔찍하죠? 재수 없으면은 백이십 살까지 살아. 재수 없으면은. <laughs> 준비를 해야 돼, 마음에. 그, 할 수가 없어요. 뭐, 할 수가 없는데, 이게 이제 축복이냐, 백세 인생이 축복이냐, 재앙이냐 하는 거는 여러분이 스스로 만들기에 따라서 축복이 또 될 수 있고, 진짜 재앙이 될 수 있고 그렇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늘 강의를 잘 들으시고 나가면 어떻게 해서 최소 일단은 생활을 해야 되니까 이 정도 만들려면 어떻게 오늘 준비를 해야 되는가. 그래서 오늘 여기에 대해서 제가 있는 자료를 많이 끄집어냈으니까 잘 이해를 하시고 빨리 접근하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사 번 보면은 노년 부부가 월, 어, 적정 생활비가 전국은 이백이십오만 원이고 서울은 이백칠십만 원 그런데 막 이 정도 보겠습니다. 두 분 정도. 어, 자, 부부가 예를 핸드폰도 만지고 차도 급하면 차로 운전하면 해야 되죠. 어, 기름도 사야 되고 이제 해야 되는데 이게 적정 생활비가 부부, 이거는 부부입니다. 어, 부부가 한 이백칠십일만 원. 그러니까 보통 데이터 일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한 이백오십에서 이백칠십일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 목표대로 요렇게 달성이 되면은 막 큰 문제는 없지 않냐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시고 잘 듣습니다. 자, 우리 백 세까지 우리 학원 앞에 보면요, 대성자원이 뭡니까? 대성자원. 이 고물상입니다. 고물상. 우리 학원에 들어오는 입구에 보면은 저 코너에 주택가에 있어요. 이게 있는데, 이제 우리 부동산에서는 이제 순환자원시설이라죠. 어, 고물상 크면 안 나옵니다. 건축물 관리대장에 안 나와요. 어, 건축법 시행에 보면은 순환자원시설이 이제 고물상인데, 여기에 보니까 하루는 계금대가 고장이 났다 이랍니다. 내일 오후에 일한다. 계금대가 뭡니까? 계금대. 이리 아까 싣고 들어오면은 자동으로 탁 재는 기계가 있어. 밑에 땅 밑에서, 어, 바닥에 있어가지고 이게 고장이 났으니까 오늘 일 못한대요. 잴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우리 학원 옆에 동네방네 이렇게 막 <laughs> 오다가 놔둬 가버린 거야. 이게. 이게 오다가 내가 눈에 띄어 사진 찍어놓은 겁니다. 이게. 어. 놔둬 갔다는 이야기는 이리 가져오면은 이게 얼마 받고 저거? 저거 뭐 삼천 원, 오천 원 뭐 그런 겁니다. 어, 상당히 참 짭니다. 이 단가가. 어, 짜고 오는데 이렇게 사시는 분이 보통 이런 자원에, 대성 자원에 한 이백 명 정도 이렇게 연계되어 있는 어르신들이십니다. 우리 학원도 학원 앞에 이게 이제 제가 에이포 박스에다가 뭐 책 같은 거 뭐, 뭐 하여튼 이런 거 갖다 내놨죠. 내놔 뭐 한두 시간 있으면 싹 없어버렸어요. 누가 가져왔는지 <laughs> 없어버려. 그럼 이런 어르신들이 가져간다. 할 수 없는 거예요. 생활을 먹고 살아야 되는데 돈이 없으니까 이렇게라도 한다. 이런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생활을 안 하려면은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은 이제 집에 가셔가지고 동영상에 세 개 있어요. 국민연금, 주택연금, 농지연금 세 개가 있습니다. 그럼 요거를 부지런히 좀 들어보면은 나름대로 이 접근하는 방법이 있어요. 접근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잘 한번 들어보시고요. 자, 칠 번 봅니다. 칠 번에 보면은 이분이 누굽니까? 이분 아시는 분?
강창희 소장님이죠. 어, 어, 트러스트 자산운용인가, 어, 거기에 이제 포럼에 대표이사가 계시고 뭐 이분인데, 이분이 지금 나이가 칠십 한 네 대 됐어요. 됐는데 유튜브 보니까 자주 나오더라고. 자주 나오고 뭐 아주 어떤 거는 한번 뭐 이 강의한 것이 백사십만 회가 뭐 구독이 되고 막 그래요, 이분이. 어, 그래서 오랫동안의 연금에 종사하신 분입니다. 연금 강의 쪽에. 일본하고 한국 비교해가면서. 자, 봅니다. 국민연금 수급자가, 수급자가 육십오 세 노인 중에서 삼십팔 퍼센트 정도, 칠백만 명 중에서 한 삼십팔 퍼센트는 수급되고 있대요. 되고 있는데 월 수령액이 오십만 원 미만이 한 팔십 퍼센트, 백만 원 이상이 삼 점 이 퍼센트 들어가네요. 지금 들어가는 게. 제 같은 경우는 이제, 어, 국민연금은 지금 백사십 한 오만 원 나와요. 백사십 한 칠만 원. 이 물가 따라서 계속 올라오거든요. 올라오는데, 이제 팔십팔 년도부터 올림픽 때부터 내 봉급에서 사 점 오, 은행에서 사 점 오, 합계 구 퍼센트를 매달 넣었어요. 넣어가지고, 어, 누계가 보니까 한 칠천오백 가까이 되더라고요. 한 오백쯤 되는데, 어, 이제 제가 지금 백사십오만 원, 칠만 원 하고 여기서 지금 움직여 육십한 세부터 타고 있거든요. 어, 타고 있습니다. 타고 있는데 저는 이제 밑에 삼 점 이 퍼센트 요 들어가는가 봐. 그죠? <laughs> 다행히, 다행히 그래도. 자, 그래서 이제 이게 국민연금도, 어, 백 세 인생은 꿈이 아니다. 그죠? 어, 아니다. 그래서 지금, 어, 여기 보면은 이제 오십팔 개띠, 그죠? 오십팔 개띠가 남자는 사십삼 퍼센트, 여성은 사십팔 퍼센트가 구십칠 퍼센트, 칠 세를 돌파한다. 이 고려대 박유성 그 이 통계학 교수입니다. 어, 근데 자, 남자 오십팔 개띠죠. 오십팔 개띠 잘 아시죠? 오십팔 개띠가 제일 인구가 많을 때인데 태어난 거예요. 남자는 사십삼 퍼센트, 여자는 사십팔 퍼센트 그런 거 보니까 구십칠 세 돌파한다니까 거의 절반은 구십칠 세를 넘어간대요. 절반은. 여기 계신 주로, 주로, 어, 오십 대가 많으신 것 같은데 이분들은 다 구십칠 세를 돌파할 확률이 절반 된다. 알겠죠? 어. 자, 그래서 이제 지금 오십팔 개띠도 지금 나이가, 그죠? 오십팔 개띠가 지금, 음, 오십팔 년생이 구십칠 세를 돌파할 수 있는 퍼센테이지가 사십삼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그죠? 오십팔 개띠. 어. 그래서 지금 <laughs> 여러분들이 이제 좋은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연금을 좀 해야 되는데, 국민연금은 여기 보니까요, 어, 콜센터가 일삼오입니다. 일삼오인데, 지금 그 의무가입 대상자는, 어, 육십오 세까지 일단은 신청을 할 수 있대요. 신청을, 어, 할 수 있다. 임의가입제도, 임의가입제도 있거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국민연금이 뭐냐 하면요. 여기 보면은 특히 이제 임의가입이 됩니다. 임의가입. 임의가입이 되는데, 임의가입의 대상이 뭐냐면은 이럽니다. 임의가입은 국내에 거주하고 십팔 세 이상 육십 세 미만 국민으로서 사업장 가입자나 지역가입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없는 사람이 의무가입이 아닌 본인의 선택에 따라 임의가입자가 될 수 있다. 임의가입. 그럼 이제 퇴직연금 등 수급권자, 기초수급자 중에서 뭐 등등, 그 다음에 타공적연금의 이런 이제 배우자, 어, 타공적연금을 받고 있는 이제 배우자 있죠. 어, 배우자. 그 다음에 노령연금 수급권을 취급한 육십 세 미만의 특수직종, 조기연금, 연금 수령을 한 자의 배우자, 뭐 별도 소득이 없는 자, 그 십팔 세 이상 이십칠 세 미만인 자로서 학생이나 군복무 등 소득이 없는 자. 자, 그리 되는데, 그러나 이제 여러 가지 연금을 타공적연금, 조기 노령연금 이런 거를 취득한 사람은, 어, 그 다음에 사업장 가입자, 지역 가입자, 외국인 이런 사람들은 안 된대요. 근데 보통은 가정주부는 된다 보면 됩니다. 가정주부들, 어, 전업주부들. 자, 그래서 제가, 어, 국민연금 공단에 가서요. 이게 자꾸 데이터가 오락가락하길래 구만 원을 내면은 삼십 년간 불임하면은 얼마 받습니까? 이렇게 내가 물어봤어요. 여기 창원 도청 앞에, 경남도청 앞에 가서. 그래서 물어보니까 자기들이 이렇게 표를 이제 보여주더라고. 보여주는데, 그래서 쭉 이렇게 보니까 구만 원을, 구만 원을 지금, 어, 삼십 년을 넣으면은 오십이만 삼천오백삼십 원. 네. 구만 원을 예로 삼십 세다 그러면 이제 육십세 넣겠죠. 넣으면은 오십이만 원 정도 받는대요. 그럼 예로 부부가 둘이서 구만 원씩만 넣어도 백만 원을 받는 거예요. 둘이서. 어, 그렇게 이제 데이터가 제가 귀한 데이터를 뽑아왔습니다. 그래서 많이 넣어야 되겠고, 가정주부가 구만 원씩 십 년 불입하면은 십칠만 원, 이십 년 불입하면은 삼십삼만 원, 삼십 년 불입하면은 오십만 삼천 원. 알겠죠? 어. 그 다음에 이십칠 세가 구만 원을 삼십 년을 넣으면은 오십이만 원까지 받는다. 뭐 아까 그런 데이터다, 그죠? 그래서 이제 우리 꼬마도 이제 독일에 오래 있다 왔는데 국민연금을 넣으라 했더니 보험사 가니까 국민연금 고갈되면 못 받는다고 이야기를 하더래요. 보험사에서는. 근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정부에서 이제 지급도 보증할 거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국민연금을 좀, 어, 꼭 넣으시면 좋겠다. 그죠? 어, 이제 그렇습니다. 내용은. 자, 우리 월 오백만 원 수입은요, 정기예금 지금 일 퍼센트가 안 됩니다. 그래서 한 칠십일억 정도 예금을 가서 똑같아요. 월 오백만 원.
알겠죠? 굉장히 크죠? 그럼 예로 백만 원을 내가 근로를 해서 수입한다 그러면은 지금 은행에 예로 신한은행이나 국민은행에 십사억 엔 사람하고 똑같아요. 백만 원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근로를 꼭 좀 하셔야 된다. 근로. 그죠? 어, 근로 하셔갖고 현역, 어, 일이 돼, 일이. 어, 일을 해야 됩니다. 일을. 그래서 한 달에 백만 원이든 이백만 원이든, 어, 이렇게 이제 받는 게 좋단 말입니다. 근데 국민연금 또 추납부제도라는 게 있어요. 추납부제도. 이건 내다가 낸 사람 있죠. 어, 이 사람들도 됩니다. 과거 내다가 한 번 정도 냈는데 막 힘들어서 코로나 때문에 못 냈다든지 뭐 이런 사람들이 또 추가 납부가 된다. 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봅니다. 이 어제 신문 나왔어요. 어제 신문에 보니까 현 육십육 세인데, 어, 육십육 세 월 이백이십육만 원이 우리 한국에서 최고 많이 받는 사람, 육십육 세인데 국민연금으로. 아마 이 사람은 내가 더 비슷한 사람인데 오 년간 연기하는 것 같아요. 연기. 그러면 한 삼십 몇 프로가 플러스 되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월 이백이십육만 원이 최고고, 부부 두 사람에서 많이 받는 사람이 삼백팔십일만 원을 받고 있대요. 국내에서, 어, 부부 둘이가. 그래서 자, 예로 그렇습니다. 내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뭐 백사십오만 원이 받잖아요. 한 백오십 가까이 되는데, 내하고 예로 이제 뭐 학교 다니던 뭐 교사였다, 배우자가. 어, 그러면 한 삼백 되죠. 그래서 조금만 노력하면은 어, 뭐 삼백, 오백은 보통은 됩니다. 되는데 그냥 자꾸 중간에 막 뺏어버리고 조기 수령하고 뭐 쫓자고 뭐 안 넣고 이래 버리면은 없어요. 없어요. 어, 그래서 국민연금은 여러분들이 막 무조건 드셔야 됩니다. 남녀 불문하고. 그냥 모른다 내어놔도 됩니다. 저도 뭐, 뭐 국민연금 뭐 신경 썼습니까? 봉급 때 보면 뭐 뛰는 게 많더라고. 예로 천만 원 받으면 뭐 한 사백만 원 뛰가요. 뭐, 뭐 가끔씩 뭐, 뭐 이래가지고 뭐 국민연금 뭐 하고 한 삼, 사 하고 봉투는 많이 받아가는데 나중에 <laughs> 별로 없어. 이게 봉급제도 보면. 어, 그게 이제 우리 현실인데, 막 그때는 이제 몰랐습니다. 몰랐는데, 근데 조기 수령 사람이 있거든요. 우리 동기들 보면 또 조기 받는 사람이 있어요. 옛날에 고등학교, 대학교 동기들 만나보면은. 그럼 자기가 백만 원 받을 수 있는데, 조기 오 년 동안 조기 받다 보니까 한 칠십만 원밖에 못 받아요. 삼십 퍼센트 디씨 가지고 받는 게 있고, 또 내 같은 사람이 오 년간 연기를 하면은 한 삼십 몇 프로 또 플러스 돼가지고, 어, 받을 수 있고 막 그래요. 그리고 보니까 연금 받는 시기를 늦추면은, 그죠? 오 년간에 칠 점 이 퍼센트 이자 준대요. 칠 점 이 퍼센트. 상당히 셉니다. 칠 점 이 퍼센트 뜨면은 요거를 이제 준대요. 그래서 지금, 어, 이천이십 년도에 국민연금, 어, 현황에 따르면 작년에 받는 사람이 오백삼십일만 명이에요. 삼십일만 명. 그 중에서 높은 사람이, 어, 이십칠 년을 불입해서 이십칠 년을 납입해서 월 이백이십육만 원 받는 A씨가 제일 높으대요. 월 이백이십육만 원. 많이 받는 거죠. 국민연금만 가지고 많이 받습니다.
또 이건 이제 오 년간 미뤘기 때문에 막 그렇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보니까. 그래서 어제 조선일보 기사니까 이거 뭐 틀림없을 겁니다. 또 많이 받는 사람은 부부는 삼백팔십일만 원을 받고 있대. 두 사람 합치게 해가지고 많이 받는 사람이 국민연금만 가지고 이렇게 받고 있는 사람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특히, 어, 가정주부들도 지금 내야 되겠다. 그죠? 수령 연기 기간이 칠 점 이 퍼센트 가산 효과가 있다. 이 오 년 연기하면 매달 매년. 그 다음에 선납하면은 오 년을 선납한 세금은 뭐 있고, 요거는 뭐 됐고요. 어, 쭉 먼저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도록. 그래서 빨간 거 써놓은 게 제가 이제 체크한 거니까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임의 계속 가입도, 어, 육십 세를 넘겨도 최고 육십오 세까지도 가입하실 때, 임의 가입이 육십오 세까지. 그죠? 어. 그 다음에 구십구 년 이전에 아이엠에프 이전에 국민연금 일시 반환금을 받은 사람이 있어요. 그럼 그때 받은 반환금에다 이자를 붙여서 내면은 이제 가입 기간이 복원이 된대요. 옛날에, 옛날에 일시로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럼 그 사람들은 이자 플러스 해서 내면은 연금을 매년 주겠다. 어. 그러면 이제 예로, 어, 남편이 예로 먼저 사, 사망한다 보고 하면은 내가 예로 백만 원 받는다 그러면 한 육십만 원이 배우자한테 넘어갑니다. 육십 퍼센트가, 어, 이제 이게 배우자가 이제 또 수령할 수 있도록. 그럼 배우자가 예로 삼십을 받으면 육십 받으면 좋겠죠. 그 배우자가 구십 받는다 그러면은 구십 받는 게 좋아요. 그러면 사망하면 막 끝나버리는 육십 퍼센트가 어, 배우자 그것보다 작아버리면은, 어, 그래서 이제 사망을 하면은 육십 퍼센트는 이제 넘어간다 보면 됩니다. 자, 요까지가 이제 국민연금인데, 막 결론은, 어, 일단 가입하면 좋겠다. 막 그 이야기입니다. 내 이야기는. 가입하면 좋겠고, 어쨌든 두 부부가 최대 한도로 가입할 수 있는 금액을 풀로 가입하면 좋겠다. 왜냐 하면 이거는 매년 또 이게 물가 따라 상승을 해요. 우리 보험은 그런 거 없죠. 뭐 얼마 준다 하면 백만 원 딱 끝나버리는데, 이 국민연금은 물가가 상승하면 같이 못 차하고 더 플러스 해주니까 좋다 말입니다. 이게. 자, 그래서 이제 하시면 좋겠다. 일단 외국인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안 되는데 이제 한 사람 한국인이고 외국인이고 부부가 이러면 되고 뭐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자, 그 다음.